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DKBS에서 보내드리는 3월 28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굿모닝 단국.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우리 학교에는 신입생부터 교수님까지 다양한 나이대의 분들이 있는데요. 각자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그 속에서 공통점을 찾아보라면 모두 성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인이 됐을 때, 그리고 현재 성인으로 살아가는 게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3월 28일 굿모닝 단국의 진행을 맡은 박은혜입니다.
All you seem to do is lie. Those days are gone. I'm walking tall while you're alone. When I think
별 하나 있고 너 하나 있는 그곳이 내
저는 처음 성인이 됐을 때 좋기도 했지만 싫은 감정이 더 컸어요. 자유가 주어진 만큼 모든 것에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 부담스럽게 다가왔습니다. 또 미성년자일 때 저지른 실수는 어리니까 그럴 수 있지 라고 이해받을 수 있지만 성인인 지금 같은 실수를 하면 욕을 먹는다는 사실이 무섭게 느껴졌죠.
잠 이루지 못해 흐느껴오는 너의 목소리.
그대 곁이면 그저 곁에서만 있어도 행복했단
성인이 되고 나서는 고민의 범위도 더욱 넓어졌습니다. 중고등학교 때는 학업과 친구 등 시시콜콜한 고민이 전부였다면 성인이 됐을 때는 일상적인 고민과 더불어 독립적으로 살아갈 미래에 대한 고민도 하게 됐죠. 그래서 왜인지 모르게 조급해지고 미래가 걱정되고 뭔가 이뤄내야 할 것 같은 초조함이 생긴 것 같아요.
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시계 소리에 눈을 뜨면 새롭지만 같은 하루, 아무 생각 없이 그저 매일 가던 대로
성인으로 살아간 지 약 1년 조금 넘은 저이지만 요즘은 싫은 감정보다는 좋은 감정이 더 큰 것 같아요. 물론 처음 성인이 됐을 때와 마찬가지로 부담감도 느끼고 고민도 많지만 제가 선택한 것들로 인생을 채울 수 있다는 것에 흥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표부터 학교 생활, 함께하는 사람들까지 제 삶의 주체가 온전히 저라는 걸 요즘 들어 실감하고 있죠. 책임을 질 수 있는 힘이 저에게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도 넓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책임지는 것이 아직 싫지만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책임지는 것은 언제나 부담스럽지만 책임지는 범위가 넓어질수록 저 스스로가 성장하는 것 같아 좋습니다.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세상은 더 거칠다며 하지만 이대로라면 왠지 괜찮을 것만 같아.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서울 시내버스 노조가 오늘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성남 도심에서 타조가 도로를 질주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미국 볼티모어 항만에 있는 다리가 무너졌습니다. 서울의 고속버스 터미널 대합실로 트럭이 돌진해 7명이 다쳤습니다. 대학병원 진료 거부로 90대 할머니가 사망했습니다.
서울 시내버스 노조가 오늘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서울시 버스노동조합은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며 오늘 오전 4시부터 파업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노조 측은 실질적 협상 주체인 서울시가 노조 임금 인상안에 대안을 제시하지 않아 이와 관련된 논의가 진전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성남 도심에서 타조가 도로를 질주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달리는 차들 사이로 타조가 한 마리 돌아다닌다는 신고 3건이 소방당국에 접수됐습니다. 신고받은 소방당국은 경찰과 함께 타조 포획에 나섰고 약 1시간 만에 타조를 잡았습니다. 한 차례 소동으로 인해 차량 통행이 잠시 방해받기는 했으나 부상자나 재산 피해 등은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볼티모어 항만에 있는 다리가 무너졌습니다. 미국 해양경비대는 볼티모어 항만을 가로지르는 다리에 선박이 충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충돌로 다리가 일부 무너지면서 다리 위에 있던 차량 여러 대가 추락해 물에 빠졌습니다. 볼티모어 소방국은 현장 상황이 불안정하고 위험해 조심스럽게 실종자 수색을 벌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서울의 고속버스 터미널 대합실로 트럭이 돌진해 7명이 다쳤습니다. 서초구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1톤 트럭이 하차장 대합실 유리벽을 뚫고 들어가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60대 남성이 중상을 입었고 운전자와 시민 5명이 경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트럭이 급발진한 것 같다는 운전자의 진술과 현장 CCTV 영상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대학병원 진료 거부로 90대 할머니가 사망했습니다. 부산시 지정 한 공공병원에서 심근경색 진단받은 할머니가 부산의 한 대학병원에 전원을 문의했습니다. 하지만 진료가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고 이에 할머니는 10km가량 더 먼 울산으로 옮겨졌습니다. 이송 중 골든타임을 놓친 할머니는 끝내 사망했고 유가족들은 전공의 집단 사퇴를 할머니 사망 원인으로 하나로 꼽으며 보건복지부에 신고했습니다. 유가족들의 피해 신고에 보건복지부 측은 집단 사직 영향도 있으나 위법사항이 아니라 어떠한 조치도 할 수 없다고 전했는데요. 해당 대학병원 동안 심장 전문의가 대기하고 있었지만 의료 여건상 환자를 받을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같은 피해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의사들은 하루빨리 환자의 곁으로 돌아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7도, 최고기온은 15도입니다. 미세먼지는 나쁨이고 오전 오후 모두 흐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 소식도 있으니 외출하실 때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TLC의 No Scrubs와 로고송 듣고 스포츠 일화를 소개해주는 코너 스포츠라이트로 돌아올게요.
A scrub is a guy that thinks he's fly and is also known as a buster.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우린 DKBS.
제1251 천안 학군단에서 2024년 65, 66기 ROTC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1, 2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 기간은 2024년 3월 4일부터 4월 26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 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스포츠라이트. 축구, 수영, 유도 등 스포츠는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그만큼 하루에도 많은 경기가 진행되고 다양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관심 있는 분야의 스포츠가 아니라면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매주 이 시간 여러분께 그동안 있었던 스포츠 일화들을 재밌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라이트의 일일 진행을 맡은 박은혜입니다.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
쉬는 날인데 너 뭐해? 생각 있음 나와 놀래. 홀래. 대링 너 뭐해? 밖에 날씨 좋은데 나랑 놀아 어때요? 아야자수의
오늘은 봄에 찾아오는 경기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은 봄이 되면 시작되는 리그에 설레실 것 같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저죠. 10명으로 이루어진 두 팀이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가며 승패를 겨루는 이 종목, 바로 야구입니다. 그럼 오늘 스포츠라이트 보러 가보시죠.
보여. Baby baby cause you 하나부터 열까지 널 위해서 준비한 내 맘 너의 손을 잡고 어디든지 go go 언제든 you're always.
지난 23일 토요일에 시작된 2024 KBO 리그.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날만 기다리고 계셨을 것 같은데요. 야구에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KBO 리그는 한국 프로야구 리그로 매년 10개의 팀이 참가합니다. 월요일 빼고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많은 경기가 펼쳐지죠.
눈앞에 ocean view 너만 있으면 말리부 사진수 어디든 너만 있으면 거기야. 말해주기 싫지 어때?
Yeah, irreplaceable, irreplaceable.
아주 오랜 얘기처럼 당연한 것들이 있어. 누구든 똑같이 답할 수 있는
이번 KBO 리그 개막전에서도 5개의 경기가 진행됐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12년 만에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한화이글스와 LG 트윈스의 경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던 류현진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서면서 팬들의 기대가 더 컸던 이 경기. 얼른 보러 가보시죠. 1회 초 한화의 공격으로 경기 시작했습니다. 별 득점 없이 1회가 끝나고 2회 초를 거쳐 2회 말에서 LG의 박동원 타자가 시작부터 안타를 치는데요. 다음 타자 문성주 선수도 안타를 치면서 모든 주자가 3루까지 올세이프를 합니다. 다음 신민재 선수가 안타를 치며 3루 주자와 2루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와 LG가 2점을 얻죠.
영화 속의 장면처럼 머릿속에 지나가고 와 있어지 클라이맥스. 대사처럼 수천 번의 연습했던 말, 넌 내 삶의 주인공을 닮고 싶어 영원해.
I wanna tell you love to you. 누구도 채울
2대 0으로 3회 초 시작합니다. 여기서 한화의 페라자 선수가 페어볼을 치면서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1루 주자는 2루를 거쳐 3루까지, 페라자는 2루에 안착합니다. 그리고 4회 초 한화의 최재훈 선수가 공에 맞으면서 3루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2대2 막상막하로 진행되죠.
내 hit round 거침없이 펼치는 night 보름 달빛 아래 짜릿해진 낯선 chemistry 퍼져가는 이 느낌 We do it really now 좀더 듯해.
4회 말 LG의 박해민 선수가 안타를 치면서 3루 주자가 들어옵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가면서 3대2가 돼요. 그리고 바로 다음 타자 홍창기 선수가 안타를 치고 이 공이 내야를 뚫으면서 3루 주자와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순식간에 5대2가 되고 이어서 진행된 5회 말에서 또 LG 선수가 득점을 내 6대2가 되죠.
Yeah. Let's vibe it up, this vibrate, vibrate. 롤러코스터 보다 더 빠르게. 후진하는 feel 절대 멈출 생각 없어. 점점 더 빨라. You got me. 심장이 좀 keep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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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Do it again and again. We do it really now.
Yeah, that's right.
어렸을 적 외쳐 I'm a star. 외딴 거기 멀 땀방울 여린 우리 중얼거린 사진 속 그 미소는 있어 you. 나는 뻑 빠졌었지 falling and falling.
6회와 7회 그리고 8회, 9회까지 LG와 한화 모두 득점 없이 6대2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 이번 시즌을 향한 모든 야구 팬들의 기대와 열정이 담긴 순간이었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이 경기를 보면서 앞으로 KBO 리그에 어떤 경기들이 펼쳐질지 매우 기대됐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데이식스의 좀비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다른 스포츠 일화로 돌아올게요. 안녕!
Memories. 오늘 주는 나만의 stages 모두를 행복하게 한 나의 playlist. 세상의 가운데 손에 쥔 chance 소리 질러. 가끔 외롭던 그날 괜한 홀로 지금 이 기분은 따스한 뒤로 해보자 말했지 함께잖니 이렇게 영원히.
Big flows, big flows.
딱 붙어 있을게.
Days off, days off.
날개 되어줄게.
For sure, for sure.
더 멀리 가볼게.
어제는 어떤 날이었나? 특별한 게 있었던가? 떠올려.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김재희, 기술 정다은, 진행 박은혜, 제작의 DKBS였습니다.